이번 방 공포키 나오면 만원 히읗.
오케이! 공포키 만원 갑시다. 나왔다. 만원. <laughs> 이게 나오네. 오늘 공포키 날인가? 공포키가 확률 제일 떨어진다고 들었는데. 으아! 탐욕했다! 탐욕했다. 한 건 했다 오늘도.
안전자산이 아니네. 다음 방 키 하나당 만원 하실래요?
아, 물론이죠 히에다님. 제발 제발 키, 제발 키. 하나당 만원이다. 만원, 만원, 만원. 나다 만원.
왜 난 안전자산이 아닌 거지?
없네. 이방 들고 탱정리 갬블까지.
질 수 없다. 키당 만원 다시 까시죠. 대신 안 나오면 애교.
나왔다. 연전 연승.
에휴.
충성 충성 충성. 히에다님 충성 감사합니다. 히에다님.